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삽목에 대해서 비법을 공개하려고 해요. 어, 흔히들 어, 이제 삽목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어, 저는 어, 이제 산소 삽목이라고 하죠. 어, 여러분들이 뭐 많이 산소 삽목이라고 하는데, 그 체리 외에 또 좋아하는 게 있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뭐 Blue Arrow라든지, 뭐 그 다음에 에메랄드 그린, 그 다음에 Blue Angel, 뭐 제가 좋아하는 게 한 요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어, 이게 삽목을 기술이 없으면 이 묘목을 사는데 굉장히 또 많은 또 투자가 실시 되죠. 어, 체리도 뭐 묘목이나 어, 대목이 없으면 이런 것처럼. 그래서 어, 이거는 산소삽목이라 그래서 물을 이용해서 물을 순환시켜서 뿌리를 발근시키는 거예요. 어, 원래 이게 한, 그 한 뿌리가 나오려면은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걸리는데, 어, 제가 이거를 이월 말에 어, 삽목을 했고요. 현재 이제 발근이 거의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 개월, 어느 걸 한 삼 개월 정도에 왔는데, 이렇게 뿌리를 보면, 어, 이렇게, 예, 안 나오는 것도 있죠. 어, 네, 이런 것들 이렇게 옆에서, 음, 네, 옆에서 이제 나오려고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뭐 나온 걸 한번 볼까요? 음, 어, 이렇게, 예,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이제 하얗게, 예, 뿌리가 이제 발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뿌리가 발근이 되고 있고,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 요거는 또 위에서 나왔네요. 예, 이렇게 위에서, 어, 이렇게 뿌리가 발근이 되고, 아, 음, 뭐, 이것도 그렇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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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나왔네요. 음, 어, 이것도 위에서 이제 조금 삐져나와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Blue Arrow 이렇게 발근이 조금씩 되고 있고, 어, 보여드린 것이 이렇게, 예, 여기 발근이 되고 있어요. 예, 전체적으로 지금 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참 신기할 정도로, 음, 저는 이게 이제 다 죽었는 줄 알았더니, 어, 이렇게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되는 놈도 있고 안 되는 놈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 대부분이 지금 이렇게 발근이, 음, 보이시죠? 밑에 어, 이렇게 캘루스가 다 형성됐고, 어, 이제 발근이 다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요거는 더 많이 됐네요. 예, 이렇게 이제 한 네 달 정도 된 상황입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에도 음, 어, 이렇게 되는 놈도 있고, 어, 이렇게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요게 블루 엔젤인데, 블루 엔젤이 또 가장 어려워요, 삽목이. 여기서도, 어, 요런 건 이제 거의 다 이제 되는 거예요. 네. 되는 애들. 이렇게 위에, 어, 요것도 보면 이제 형성이 되려고 하는 거죠. 음, 이렇게 블루 엔젤이 생각보다 잘 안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어, 이제 발근이 좀 되는 것들, 어, 이렇게 이제 뿌리가 캘루스가 다 이제 형성됐어요. 이런 거는. 어, 이런 것도 있고. 어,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블루 엔젤, 음, 여기도 그렇고, 위에 카메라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이제 블루 엔젤은 이렇게 좀 노란색 있는 거, 요게 좀 아직 덜 된 거고요. 이제 이제 파란색 끝이 남은 거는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음, 위에 볼게요. 나온 걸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도 한번 보고, 이것도 한번 블루, 이것도 블루 엔젤. 네. 아, 이거는 뭐, 네, 이게 진짜 잘 됐네요. 네. 뒤에 거는, 네. 뒤에 거는 이제 되려고, 어, 막 하고 있고, 예. 여기서도 되는 놈도 있고 안 되는 놈도 있어요. 아직도. 어, 이것도 보고, 어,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건 안 됐네. 자, 이건 어떨까요? 이것도 안 됐고, 이것도 안 됐고, 요거는, 아, 요거는 됐네요. 이렇게. 음, 보이시죠? 예. 음, 요 라인은 그래도 잘 되는 것 같긴 하네. 음, 이렇게. 예, 물삽목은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죠. 열어볼 수가 있으니까 좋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당겨서 안 나오는 놈은 된 거예요, 지금. <laughs> 이게 안 나오네. 어, 잠깐만, 쉽게 당기면 안 돼. 부러지니까. 자, 어, 직접 가볼게요, 그럼. 어, 여기 안에 뿌리가 다 돌았네. 뒤에 건. 와, 얘는 뭐, 응.
엄청 돌았어요. 예. 앞에 것들, 어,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요렇게. 예. 이것도, 오, 요것도 그렇고, 예, 요 라인이 잘 됐네요. 요 라인이. 예. 요 라인이 잘 됐어. 어, 이렇게 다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예. 요 라인들. 이씨, 요것도, 어, 이거 안 당겨지는 거 보니까 얘도 지금 뿌리가 발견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보인다. 그 밑에 판에 들어가 가지고 잘못하면 이게 뿌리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네. 지금 이 상태를, 예, 아, 이것도 지금 이게 불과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예. 한 달도 안 됐고, 예. 저도 이게 뭐 안 됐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뿌리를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일시에, 일시에 나오더라고요. 한번 봅시다. 이렇게. 예, 요것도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요 하얗게 캘러스가 지금 형성됐죠. 예. 이렇게. 아이고, 초점이 안 맞는다. 예. 형성된 거예요, 이것도. 예. 이런 것도. 어, 요거는, 요거는 지금 안 됐는데, 아, 요것도 나왔네요. 뿌리가 요 밑에. 음, 나왔고, 요건 어떨까요? 아, 요것도. 잘 보세요. 예. 뿌리가 나왔죠? 예. 이렇게. 아, 그래서 지금 뭐 대체적으로, 어, 생각보다 지금 이게 삽목이, 어, 원래 제가 상투했을 때는 굉장히 뭐 잘 안 됐었는데 지금 여기 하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 이거는 에메랄드 그린. 에메랄드 그린은 더 잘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지금 꽂은 지 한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예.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를 보면, 예. 살짝 살짝씩 보면, 예, 요것도 뿌리가 지금 나왔죠? 예. 아, 네. 요것도 이제 나오려고 밑에 캘루스가 형성되고, 예. 뭐 에메랄드 그린 같은 거는 지금 생각보다 잘 돼요. 음, 근데 제일 난이도가 있는, 어, 블루 엔젤, 그 다음에 Blue Arrow, 뭐 이런 것들, 어, 그런 게 좀 안 됐는데, 어, 여기는 그거보다 더, 어, 힘든, 어, 이게 뭐죠? 어, 어, Blue Ice. Blue Ice도 지금 보면 볼까요? Blue Ice. 네.
캘러스가 다 형성이 됐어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예. 그래서 일단 꽂아 놓고, 이게 자꾸 제가 뽑았다 뺐다 하니까 뽑았다가 놓으면서 이게 뜨는 것 같아요. 예, 뜨면서 또 이게 또 잘 안 되더라고. <laughs> 예. 아, 여기는 이건 대박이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네, 보이시죠? 네. Blue Arrow. 음. 여기 callus 완전 형성. 네. 그렇죠. 얘도 보실까요? 어, 요렇게. 네. 이게 지금 얘도 한 세 달? 어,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세 달 정도 됐고, 지금 얘도 그렇고, 어, 얘도 됐네. 네. 이게 별로 해놓고 신경 쓰질 못했는데, 음, 요것도, 요것도, 어, 지금 callus 형성됐죠? 어. 음, 생각보다, 어, 여기도 그렇고, 어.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아, 예. 어, 위에서 한번 볼까요? 음. 이렇게 보시면 지금 뿌리들이 도는 게 보이죠? 음. 이렇게. 음. 아, 요거는 엄청 돌았네요. 음. 물이 이렇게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흘러서, 예, 떨어지고. 네, 지금, 어, 이렇게 삽목 비법을 공개하는데요. 뭐 지금 많이들 이거는 요즘 하세요. 근데 시중에서는 이거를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파는데, 어, 요것도 한번, 요거는 위에서 이제 진짜 나오고 있네요. 예. 이런 거는 제가 주, 죽었는 줄 알았어요. 예, 까맣게 돼가지고. 그래서 또 막 뽑아 버렸는데 막 이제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얘들도. 참 희한하네. 음, 아, 여기도 위에서 보니까 보이네. 여기도. 응. Blue Arrow는 밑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위에서 튀어나와. 네. 아, 참. 아, 이게 죽었는 줄 알았던 건데 희한한 일입니다. 아, 음, 이것도 나오고 있네요. 음. 보이시죠? 이렇게.
Arrow. 예. 그래서 시중에 이거를 굉장히 어, 비싼 가격에 파는데, 음, 저는 그 간이 비가림 하면서 남은 파이프 자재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또 탁 당겨서 이게 찢어졌네. 예. 남은 파이프 자재들, 예, 자재들과 어, 이렇게 비닐로, 어, 비닐, 그 다음에 아크릴판, 아, 아크릴판이 아니죠. 어, 이렇게 해서 그냥 했어요. 이거로 비닐으로 이렇게 하면 습도가 유지되고, 어, 어, 이렇게 유지되고, 네. 어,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온도는, 온도는 이십오 점 구 도, 지금 문을 열어서 했는데 칠십칠 퍼센트죠. 근데 이거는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합니다. 저쪽에는 지금 팬을 달았고요. 여기는 삼파장, 예, 삼파장을 해서, 어, 이렇게 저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네, 하고, 어, 한 손으로 하니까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간단하게. 네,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도 눌러주고, 이렇게 자석으로. 아주 간단해요. 네, 여기도 하면서, 음, 여기 눌러주고, 음, 여기 눌러주고. 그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부풀어 오르는 거죠. 어, 이렇게. 네. 전체적인, 전체적인 사진은 이래요. 네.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칸, 다섯 칸을 했는데 위에는 그냥, 어, 뺐어요. 어, 뺐는데, 어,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 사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지금 발근율 좋은 거는 거의 뭐 삽목으로 나가야 될 거고, 어, 또 안 좋은 것도 지금 안 좋아서 안 된 줄 알았는데 거의 한 사 개월째 되니까, 음, 지금 물러서 있는 것도, 물러진 것도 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이렇게 하면 좀 이제 삽목이나 이런 것도, 어, 저거는 제가, 어, 블루베리? 예, 블루베리. 뭐 알이 제일 굵다 그래서 저거 해봤는데 너무 길게 잘라서 좀 안 나와요. 근데 그래도 지금 밑에가 저것도 캘러스가 형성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체리 대목을 하려고 했다가, 어, 대목은 좀 많이 있어서 이거를 해본 거거든요, 같이. 예, 근데 원래 침엽수가 난이도가 좀 있는데 체리 뭐 삽목은 더 쉬울 것 같긴 해요.
네, 지금 이렇게 파장이 가니까 어, 이십사 시간 저거는 돌아가고요. 팬도 이십사 시간 저렇게 돌아갑니다. 음. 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도 어, 이렇게 수평만 잡고 어, 이런 아크릴판이죠. 아니, 아크릴판이 아니죠. 이게 뭐, 뭐라 그러죠, 이거? 음. 아크릴판은 더 비싸니까 제가 아크릴판이 아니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음. 이걸 사서 어, 절단을 하고 실리콘을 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잘 돼요. 일단. 예. 기성품 뭐 파시는 그거보다 어, 여기서 이제 제일 비싸게 들어간 게 이제 여기 있는 모터 올라가는 거 칠만 원짜리, 오십 와트짜리, 육십 와트짜리. 예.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오면 이쪽에서 물이 떨어지고요. 떨어져서 또 일로 한번 가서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또 일로 오고, 예. 왔다 갔다 지금 일, 이, 삼, 사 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네, 이렇게 해서 한, 한 달 이내에 거의 다 지금 발근이 되고 이 차 삽목을 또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마지막 이제 이거 삽목판을 터는 거 한번 그때 찍고요. 음. 이 삽목 비법을 산소 삽목이라고 하죠. 산소 삽목, 물 삽목을 공개합니다. 어, 여러분도 누구나, 어, 다 이렇게 만들어서 하실 수 있게끔, 음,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다 요 비법은 갈려드리, 가르쳐 드릴게요. 예. 어, 그리고 이 트레이가 이게 백이십육 구짜리인가 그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어, 백 개만 다 봐도 제가 한 팔백 개로 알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삼십이, 약 삼천오백 개 정도에서 한 구십 퍼센트 되니까 한 삼천 개 돌아가는 거죠. 한 삼, 사 개월에 한 삼천 개 정도가, 음, 나오는 거예요. 예. 어, 그래도 이거 한 거는 다 뽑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예. 아, 포맥스판이죠. 참, 이거 생각이 안 돼. 포맥스판. 예, 포맥스판 저는 십 티로 했는데, 음, 뭐, 아크릴판으로 잘 재단을 하면 더 잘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 생각을 못 했고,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약 한 세네 달이면 삼천 개씩, 어, 충분히 돌릴 수 있고요. 이게 침엽수 중에서도 블루엔젤이나 이런 게 좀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고, 그냥 뭐 수국이나 뭐 이런 거는 아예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거는 뭐 물만 닿으면은 그냥 나오니까. 예. 그래서 저는 체리랑, 어, 이 침엽수에 관심이 있어서 이걸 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 예, 산소삽목입니다. 어, 끝에가 이렇게 파란색 올라오는 거는 다 뿌리가 발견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하얗죠. 어, 네, 이거는 다 된 거예요. 예. 그래서 거의 다 지금 새순이, 아, 지금 비니 밖에서 찍어서 좀 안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어, 끝에가 지금 하얗게 올라오죠, 새순이. 예, 이런 거는 다 뿌리가 발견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된 겁니다. 예. 여기도 그렇고 이끼가 좀 있는데 어차피 햇빛을 안 보고 하면, 그리고 저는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줘요. 여기서 다이렉트로 물을 직수로 쏴가지고, 어, 물을 넘치게 해서 나온, 나옵니다. 아, 그냥 바로 요 배속으로, 어, 나가게 해주니까. 예, 지금 비닐을 덮으니까 다시 한 이십오 도, 그다음에 팔십삼 퍼센트, 원래 팔십삼, 팔 퍼센트 계속 찍힙니다. 그게 가장 좋은 삽목 온도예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흔들흔들 하죠. 어, 여기가, 어, 저게 또 팬이 없으면 곰팡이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근데 다른 분들이 이, 이 팬을 안 놓는데 저는 또 팬을 보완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어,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또 방제를 좀 해야 돼요. 어, 여러 가지 궁금사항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요 삽목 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뭐 비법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제가 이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 예. 이상 그린씨드에서 오늘은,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산소 삽목 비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립니다. 네. 어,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